대학생을 위한 스타트업 창업 노트 네 번째 시간으로 비즈니스 모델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모델 분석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사람은 폴 티머스라는 학자였는데, 비즈니스 모델은 상품, 서비스, 정보의 흐름 등을 엮어내는 사고의 틀이며 사업을 영위하는 광범위한 이해, 당사자들의 역할과 잠재적 이익 가능성, 매출의 원천 등이 담긴다고 정의하였습니다. 그러면 비즈니스 모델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첫 번째 모델은 2008년도에 존스와 크리스텐슨, 카커만이 연구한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 분석이 있습니다. 이거의 중요 내용은 가치 제안, 수익 공식, 핵심 자원, 핵심 프로세스 이 네 가지의 형태로 나눠지고요. 두 번째 비즈니스 모델은 2010년에 오스터왈더랑 피그누어가 연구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9가지인데 가치 제안, 고객 관계, 채널, 고객 세분화, 핵심 파트너십, 핵심 활동, 핵심 자원, 수익원, 그 다음에 비용 구조, 이렇게 5가지 주요 내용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세 번째, 비즈니스 모델 세 번째는 2011년도에 에릭 리스가 연구한 린 캔버스라고 해서 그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와 같이 9가지긴 한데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치 제안, 그다음에 경쟁 우위, 채널, 고객군, 문제, 해결책, 핵심 지표, 수익원, 비용 구조, 이렇게 9가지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다음부터 첫 번째 비즈니스 모델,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 분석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은 아까 앞에서 간단하게 설명했듯이 가치 제안, 수익 공식, 핵심 자원, 핵심 프로세스 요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가치 제안은 목표 고객이 누구인지, 그리고 목표 고객에게 제공되는 편익이나 혜택이 무엇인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고객한테 줄 수 있는 가치를 제안을 한다, 프로포즈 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목표 고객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그 목표 고객에게 제공되는 편익이나 혜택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는 것이 가치 제안이고요. 두 번째, 수익 공식은 어떻게 매출을 발생시키는지, 그리고 원가 구조, 마진폭, 매출 달성을 위한 수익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을 서술하는 것으로 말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수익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 비즈니스의 수익 모델이 무엇이냐라고 많이 물어보기도 하는데, 어떻게 매출을 낼 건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원가, 마진폭, 그리고 어떻게 매출을 달성하기 위한 수익 활동을 할 건지에 대해서 서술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수익 모델이라고 하죠. 그래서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에서는 이거를 수익 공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핵심 자원은 매출과 관련된 어떤 핵심 자원이 존재하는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비즈니스에서 그 비즈니스가 매출을 내기 위해서 어떤 핵심 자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인력이면 인력, 아니면 기술, 아니면 채널, 특허, 뭐 지적재산권, 그다음에 어떤 내가 갖고 있는 브랜드, 아니면 내가 어떤 기업과의 맺은 파트너십, 이런 것들이 내가 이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되는 자원을 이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에서는 핵심 자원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핵심 프로세스입니다. 이거는 기업 활동 시 발생하는 문제와 그 해결책을 말하며 주로 시스템과 프로그램과 관련된 것, 예를 들자면 뭐 마케팅 방법이라던가, 그리고 내 비즈니스 모델의 어떤 채널을 관리하는 것, 생산 공정, 뭐 품질 관리 프로그램, 평가 프로그램 등등의 기업 활동이 발생한 문제와 그 해결책을 얘기하는 거를 핵심 프로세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은 가치 제안, 수익 공식, 핵심 자원, 핵심 프로세스, 요 네 가지로 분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계속 나오는 얘기니까 좀 주의 깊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알라딘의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알라딘 아시죠? 온라인 중고서점. 그래서 카페와 같은 환경에서 잘 정리된 중고서적을 보유함으로써 새로운 중고서적 모델을 제시하고 있는 게 알라딘 서점입니다. 알라딘 중고서점은 온라인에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판매는 실제로 거래는 오프라인에서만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요 모델을 보면 알라딘 중고서점이 있고 개인 중고책을 판매하고 싶은 사람, 대형 도매상의 판매자, 그 다음에 중고책 구매자, 그 다음에 온라인 알라딘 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알라딘 서점에서 알라딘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 후에 중고서점에 되팔게 되면 금액에 대한 어떤 베네핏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 중고책 판매자는 알라딘 중고서점에 책을 판매하고 내가 갖고 있는 중고책을 판매를 하고 그 책 대금을 받고요. 대형 도매상 판매자는 대형 도매자 판매자가 갖고 있는 재고책, 중고책은 아니지만 재고책을 알라딘 중고서점에 팔고 그 책을 대한 대금을 받는 형태고요. 중고책을 구매하고자 하는 일반 소비자는 알라딘으로부터 중고책을 구매하고요. 그 다음에 대금을 지불하는 이런 형태의 알라딘의 비즈니스 모델을 일단 간단하게 볼 수 있고요. 요 다음 페이지부터 그걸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알라딘 비즈니스 모델 분석 사례고요. 아까 그 앞에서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 분석의 네 가지, 가치 제안, 수익 공식, 핵심 자원, 핵심 프로세스, 요 네 가지 형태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제안, 깨끗하고 조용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카페 같은 환경을 고객한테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고객한테 제공해 주는 편익이나 혜택이 우리가 목표 고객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편익과 혜택을 우리가 가치 제안이라고 했죠. 그래서 깨끗하고 조용한 책을 읽을 수 있는 카페 같은 환경을 제공해주고 상태가 좋은 책을 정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을 줍니다. 그리고 음료수와 팬시 용품도 함께 판매를 하고 있다. 이게 알라딘의 가치 제안이고요. 수익 공식은 고객에게 책을 판매한 수익, 당연히 책을 판매하고 책 대금을 받은 수익, 그리고 커피와 팬시용품 수익 판매가 수익 공식이고요. 그리고 알라딘 중고서점과 온라인 서점의 보완을 통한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구매 후 6개월 내에 중고책 서점에 팔 경우에는 55%의 적립 혜택을 준다. 이게 알라딘이 갖고 있는 수익 공식, 어떻게 매출을 발생하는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핵심 자원은 매출과 관련된 어떠한 핵심 자원이 존재하는지에 대한 건데, 알라딘이 브랜드 가치, 알라딘이 원래 갖고 있는 그 온라인 서점으로서 그동안에 쭉 오랜 동안 비즈니스를 한 브랜드 가치와 50개의 오프라인 서점, 그 다음에 온라인 고객 수, 이게 이 매출을 발생시키는 핵심 자원이고요. 자금 여유로 카페 분위기의 오프라인 중고 서점 오픈이 가능한 것도 이 이제 알라딘의 핵심 자원입니다. 핵심 프로세스는 온라인 중고책 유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제도와 혜택을 부여하고요. 온라인 구입 후 되팔 경우 아까 얘기했던 일정 금액을 적립해 주는 거. 그 다음에 buyback 제도로 신간 도서를 구입할 때 읽은 후 중고서점에서 구매할 경우는 buyback 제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급망, 중고서적 보유자, 그리고 도매업자의 재고서적, 그 다음에 온라인 고객의 판매서적, 이러한 세 가지의 중고서적의 공급망이 이 알라딘의 핵심 프로세스 중에 하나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창업 아이템을 생각할 때 이렇게 네 가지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로 분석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알라딘을 가지고 온라인 중고서점 알라딘을 가지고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모델 두 번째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알렉산더 오스왈더랑 예스 비그누어가 2010년 비즈니스 모델 제너레이션에서 제안한 비즈니스 모델로 9가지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9 블럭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우리가 알아봤듯이 9가지 형태로 분석하는 모델을 우리가 비즈니스 캔버스라고 합니다. 아까 좀 전에 앞에서 분석한 비즈니스 모델 최소 변수 모델은 4개였는데 얘는 9가지로 나눠졌죠. 그래서 그 두 개를 좀 비교를 해보면 가치 제안이라고 한 부분은 이 비즈니스 9 블럭에서는 캔버스에서는 가치 제안, 그 다음에 고객 관계, 채널, 그 다음에 고객 세분화로 분화가 됐고요. <clears throat> 수익 공식은 수익원과 비용 구조로 나눠졌어요. 그리고 핵심 자원은 핵심 자원과 핵심 파트너십, 그 다음에 핵심 프로세스는 핵심 활동으로 명칭이 변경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치 제안은 특정 고객에게 필요로 하는 가치를 창조하기 위한 제품과 서비스의 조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고객에게 제공되는 제품과 서비스의 편익과 혜택을 의미합니다. 어떤 편익과 혜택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고객 관계는 어떤 형태로 고객 관계를 유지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VIP 고객 관리라던가 뭐 고객 등급, 그다음에 고객 전담 콜센터, 뭐 시스템에 의해서 고객을 관리하는 이런 고객 관리에 대한 부분이고요. 채널은 목표 고객에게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생각 만들고 구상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비즈니스가 어떻게 목표 고객에게 전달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를 들자면 뭐 홈페이지로 해서 판매한다던가 아니면 뭐 오픈마켓이라던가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 홈쇼핑, 뭐 유통업자를 위한 간접 판매 등등 나는 도매상하고 소매상한테 판매를 유통하는 그런 형태 모든 그런 채널, 목표 고객에게 전달하는 방법을 채널이라고 얘기하고요. 네 번째는 고객 세분화, 고객을 어떻게 세분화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자면 뭐 매스마켓, 틈새 시장, multi-side 시장, 그 다음에 B2B, B2C 이런 형태로 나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고객의 시장을 좀 나누는 거죠. 나눠서 보는 거를 이제 고객 세분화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수익원은 가치에 대한 고객이 지불하는, 편리하게 지불하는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가 고객한테 어떤 가치, 제품과 서비스의 편익과 혜택을 제공을 했음으로 인해서 가치를 즉 제공을 하면 그 가치에 대해서 고객이 편리하게 지불할 수 있는 방식이 무엇이냐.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용료냐, 아니면 가입비냐, 아니면 뭐 플랫폼 비즈니스에서의 중개 수수료냐, 아니면 뭐 그 플랫폼 이용료냐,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요즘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가 많이 있고, 특히 뭐 기술 기반의 창업 같은 경우엔 특히 요 그 수익원 자체가 보통 이용료라던가 아니면 중개 수수료의 어떤 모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앱이나 어플리케이션의 이런 서비스들 대체적으로 수익원 자체가 뭐 가입 중개 수수료라던가 아니면 이용료 뭐 이런 형태로 수익원을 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섯 번째는 비용 구조고요. 비용 구조는 뭐 고정비와 변동비. 그래서 뭐 고정비라고 하면 사무실 임대료, 인건비, 뭐 서버비, 그 다음에 서버 뭐 운용비, 뭐 이런 것들을 보통 고정비라고 하고요. 뭐 변동비는 뭐 마케팅 비용이라던가 기타 다양한 이제 변동 비용을 얘기를 하는데, 요 두 가지를 합친 거를 이제 비용 구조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핵심 자원인데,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필요한 자산으로 아까 우리가 요 앞에 비즈니스 모델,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에서 핵심 자원과 같습니다. 그 핵심 자원이 우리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서는 핵심 자원과 핵심 파트너십으로 나눠져 있는데, 핵심 자원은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필요한 자산, 뭐 앞부분에서도 얘기했던 뭐 브랜드, 그 다음에 아니면 특허, 기술, 인력, 뭐 이런 것들을 핵심 자원이라고 하고요. 핵심 파트너십은 사업을 보완할 수 있는 파트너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거는 뭐 예를 들자면 뭐 납품업체, 그 다음에 연구 파트너, 그 다음에 뭐 외주 개발업체, 아니면 용역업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제품을 유통하는 유통업체, 이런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핵심 파트너를 핵심 파트너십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핵심 활동인데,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필요한 활동. 이것은 아까 비즈니스 모델 첫 번째 비즈니스 모델 분석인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에서 핵심 프로세스가 이름이 핵심 활동으로 이름만 변경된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9가지 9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아까 앞에서 본 알라딘 비즈니스 모델을 캔버스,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로 한번 예를 들어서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치 제안은 카페와 같은 분위기에서 정가보다 저렴한 책을 구입할 수 있다 라는 가치 제안이 있고요. 고객 관계는 온라인 서적 재판매 관리, 오프라인 점포 우수 고객 관리 등으로 고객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고, 채널은 오프라인 점포 그리고 검색용 홈페이지 구축. 이 알라딘은 판매는 오프라인 점포에서밖에 하지 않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어떤 책이 있는지 검색만 가능한 거고요. 고객 세분화는 젊은 청년층, 20, 30대의 젊은 청년층으로 고객 세분화를 했고요.
수익원은 책 판매 수익과 추가 수익, 팬시용품과 음반, 음료수 등을 판매하는 추가 수익이 있고요. 비용 구조는 고정비는 중고서적 오픈에 따른 점포 비용이 비용 구조인 거고요. 그 다음에 핵심 활동은 온라인 구매 후 판매 시 적립제도 운영, buyback 제도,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 활동이고, 핵심 자원은 알라딘의 브랜드 가치, 카페 분위기, 오프라인 중고서적, 이게 이제 핵심 자원이고요. 핵심 파트너십은 대형 제작사 서적, 왜냐하면 재고 서적을 구매해야 되니까. 그리고 음반 판매 회사, 각종 팬시용품, 기타 납품업체를 핵심 파트너십으로 해서 이 9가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로 한번 사례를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모델, 여러분들이 어떤 창업 아이템을 생각해서 한다면 반드시 이 비즈니스 모델 분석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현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 뭐 카카오라던가 뭐 카카오 택시, 여러분들 뭐 배달의 민족, 이런 식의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이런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기가 훨씬 좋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번 강의를 들은 후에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해봤으면 아주 좋겠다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꼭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비즈니스 모델 분석 세 번째로 린 캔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릭 리스가 자신의 창업의 실패와 성공을 토대로 창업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고안한 경영 전략이고요. 우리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 대학생 그 스타트업 창업자들한테 아주 적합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린 캔버스도 역시 9가지로 되어 있는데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랑 어떻게 조금 다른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9가지는 가치 제안, 고객관계 채널, 고객 세분화, 수익원, 비용구조, 핵심 자원, 핵심 파트너십, 핵심 활동인데, 린 캔버스 모델은 가치 제한은 똑같이 있고요. 그리고 경쟁 우위. 왜냐하면 처음에 이 스타트업을 창업하게 되면 처음에 고객이 없죠. 처음에는 고객이 없죠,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고객 관계를 어떻게 맺을지에 대한 부분보다는 그런 것이 아니라 경쟁 우위, 어떤 쪽에 더 경쟁 우위를 가질 것인지, 차별화, 그 다음에 그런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채널, 그 다음에 고객 세분화가 아니라 고객군, 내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 고객을 먼저 알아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익원, 비용 구조는 같고요. 핵심 자원과 핵심 파트너십은 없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없고 해결책과 문제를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핵심 지표는 핵심 활동은 핵심 지표로 이렇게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린 캔버스 9가지는 가치 제안, 경쟁 우위, 채널, 고객군, 수익원, 비용 구조, 해결책, 문제, 핵심 지표 이 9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이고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린 캔버스의 주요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제안은 제품 구입의 이유와 다른 경쟁사와 차별화 포인트를 설명하고 알기 쉽게 설득력 있는 메시지를 주는 것을 가치 제안이라고 하고요. 경쟁 우위는 다른 제품이 흉내낼 수 없는 특징, 내 비즈니스 모델의 경쟁 차별화라는 내용이고요. 채널은 고객 도달 경로, 고객군은 목표 고객, 내가 이 생각하고 있는 창업하려고 하는 비즈니스 모델의 목표 고객이 누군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수익원은 매출, 수익 모델, 생애가치, 예상 매출, 이익 등을 얘기하고요. 비용 구조는 고객 획득 비용, 유통 비용, 호스팅 인건비 뭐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 있고요. 문제는 중요한 문제를 뜻하고요. 해결책은 가장 중요한 기능, 편익과 혜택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핵심 지표는 측정해야 할 활동을 우리가 이 9가지로 한번 나눠봤는데, 아까 비즈니스 모델 두 번째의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와 좀 다소 다른 점은 이 린 캔버스는 조금 전에 앞부분에서 설명했듯이 스타트업 하는 기업, 스타트업한테 적합한 모델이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상태에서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꼭 한 번씩 여기에 9가지에 넣어서 분석을 해보고 분석을 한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세 번째 린 캔버스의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린 캔버스의 사례는 레진 코믹스는 라는 웹툰을 보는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것을 한번 같이 레진코믹스 사례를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보겠습니다. 레진코믹스의 린캠퍼스 가치 제안은 다른 데서 쉽게 찾을 수 없는 재미난 만화를 쉽게 결제해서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만화 전문 사이트입니다. 기꺼이 유료로 만화 서비스를 받을 의사가 있는 고객을 모으는 데 성공했습니다. 레진코믹스는 웹툰을 무료로 제공하는 기존 웹툰 시장과 달리 자금력 있는 1700만 명의 성인 독자를 목표 고객으로 질 높은 웹툰 콘텐츠를 유료로 제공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공하고자 하는 이런 그 가치는 다른 데서 찾아볼 수 없는 질 높은 웹툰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꺼이 유료로 만화를 서비스를 받을 의사가 있는 고객을 모으는 데 성공한 그런 것을 이제 레진코믹스고요. 경쟁 우위는 독점적인 컨텐츠, 그 다음에 장르 제한 없는 컨텐츠, 쉽고 편리한 결제 방식이 경쟁 우위고요. 채널은 모바일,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가 항상 많이 사용하는 모바일과 그 다음 웹으로 다 고객을 만날 수 있고요. 고객한테 도달할 수 있고요. 고객군은 1700만의 만화 이용자, 만화를 떠난 성인들, 그 다음에 다양한 장르를 찾는 고객이 여기에 고객군이고요. 수익원은 무료 만화 먼저 보기, 유료판 만화 구매, 고화질 출판 만화 구매가 수익원이고, 비용 구조는 인건비, 그 다음에 이 만화를 제공해주는 작가 원고비, 서버비 등이 비용 구조고요. 문제는 작품성이 높은 만화가 적다는 것과 만화가의 수익원이 없다라는 것, 그리고 어른이 볼만한 만화가 없다는 게 문제인데, 그리고 해결책은 사용자가 쉽게 검색하고 쉽게 결제해서 볼 수 있는 솔루션인 거고, 핵심 지표는 1 매출, 1 신규 가입자 수, 그 다음에 고객당 매출, 유료 고객당 매출, 유료 사용자 전환율, 이런 것들이 체크해야 될 어떤 그런 지표인 것이죠. 그래서 레진코믹스를 린캠퍼스 사례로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이렇듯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준비한다면 이런 형태로 분석을 해봐서 그걸 가지고 뭐 마케팅이라던가 아니면 사업계획서 쓸 때 이럴 때 다양한 전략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요소니까 비즈니스 모델은 분석은 무엇보다도 아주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알아둘 필요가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비즈니스 모델에도 좀 비교를 해보면 아까 지금 첫 번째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과 우리 세 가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린 캔버스를 이제 알아봤는데, 가치 제안, 처음에 가치 제안 비즈니스 모델, 최소 변수 비즈니스 모델 부서의 가치 제안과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가치 제안, 고객 관계, 채널, 고객 세분화, 그리고 린 캔버스의 가치 제안, 경쟁 우위, 채널, 목표 고객, 고객군, 요 네 가지는 창업 핵심 개념의 가치 제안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익 공식에 나오는 수익원과 비용 구조, 그 다음에 수익원과 비용 구조. 요 수익 공식은 창업의 핵심 개념인 수익 모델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핵심 자원은 문제와 해결책은 가치 제안으로 우리가 흡수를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창업의 핵심 개념은 처음에 창업자는 고객도 없고 핵심 자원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아까 경쟁 우위나 뭐 채널, 그 다음에 고객군 이런 식으로 바꿨듯이 요 네 가지는 핵심에서 가치 제안이라고 한 부분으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수익 공식은 수익 모델은 로 볼 수 있는데 요 두 가지 가치 제안과 수익 모델은 창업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그 비즈니스 모델에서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꼭 한번 여러분들도 비즈니스 모델을 분석을 통해서 반드시 알아보고 그걸 가지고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거나 아니면 어떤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공부하고 한 번씩 실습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학생을 위한 스타트업 창업노트 네 번째 시간으로 비즈니스 모델 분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